네, 안녕하세요. 노트북 리뷰는 다나와 노리다의 홍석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기가바이트의 AERO 십오 엑스 브이 팔이라는 제품인데요. 스펙을 한번 살펴볼게요. 씨피유는 팔 세대 아이 세븐 팔칠오공 에이치 이 점 이 기가헤르츠, 램은 디디알포 십육 기가바이트, 그래픽카드는 지티엑스 천칠십 팔 기가바이트, 에스에스디는 엔브이엠이 오백십이 기가바이트, 디스플레이 사이즈는 십오 점 육 인치, 해상도는 일구이공 일공팔공, 백사십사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고요. 배터리는 구십사 점 이사 와트시, 무게는 이 킬로그램, 키보드는 알지비 백라이트를 적용했고 색상은 블랙입니다. 네, 그럼 외관을 한번 살펴볼게요. 상판은 반짝반짝하죠. 메탈 재질입니다. 여기 벌써 찍힌 자국이 몇 개 있는데 가운데 크롬으로 기가바이트의 로고가 바-, 붙어 있습니다. 특별할 건 없고요. 뒷면으로 보시면 뒷면에 방열 구조가 요 씨피유 팬 쿨러 등등 그 위치에 있고요. 그 다음에 고무 패킹이 위에 두 개, 아래쪽에 세 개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. 그립감이 굉장히 얇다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가장 얇은 부분이 이쪽 부분이 될 것 같은데 십오 점 육 인치의 게이밍 노트북, 일반적인 평균 두께로 생각하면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일 점 팔 센티미터, 십팔 밀리미터라는 아주 생각보다 얇은 두께를 갖고 있습니다. 한 손으로 열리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어, 조심스럽게 열었는데 얇기 때문에 하판도 들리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굉장히 잘 열리네요. 우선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십오 점 육 인치 일구이공 일공팔공 풀에이치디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고요. 아까 말씀드린 대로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에프피에스 게임을 할 때 조금 더 프레임이 높기 때문에 빠른 대처가 가능하겠죠. 고무 패킹으로 눌려져 있고 어, 이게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슬림 베젤을 적용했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되게 날렵한 느낌. 네, 그리고 여기 로고를 보시면 엑스라이트 팬톤 어, calibration을 적용해가지고, 어, 디자이너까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색감을 표현해준다고 합니다. 네, 그럼 하단으로 내려가서 에어로 로고와 함께 에이치디 캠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하판도, 어, 메탈 판넬을 갖고 있습니다. 어, 상판은 메탈이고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육 열 키보드 배열을 갖고 있고, 어, 상단 function 키가 일반 키보다 약간 작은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 끝에 텐키가 있는데요. 그대로 크기를 살려놨고 그 아래쪽으로 방향키도 그대로 크기를 살려놨습니다. 대신에 시프트의 크기가 좀 작아졌고요. 컨트롤의 크기가 좀 커졌습니다. 스페이스바 밑으로 터치패드를 볼 수 있는데요. 터치패드 안, 아래쪽에는 물리적인 버튼이 존재하고요. 멀티터치를 지원하는 일반적인 패널입니다. 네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뭐 프린트 된 게 보이는데요. 뭐 배터리 모양, 블루투스, 와이파이, 하드디스크, 충전, 엘시디인가요? 엘이디인가요? 뭐 이런 모양이 보이는데 사실 이게 좀 뭔가 했어요. 근데 이 하단부에 이 엘이디가 앞으로 해서 타이핑을 할 때 사용자한테 전혀 안 보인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이 점은 조금 개선됐으면 좋겠네요. 그럼 포트를 한번 살펴볼게요. 왼쪽부터 랜 포트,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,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, 디피 단자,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헤드셋 이어폰 멀티 단자가 보이고요. 반대편도 에스디카드 슬롯, 어, 썬더볼트를 지원하죠. 유에스비 C 타입, 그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일 포트가 두 개 있고요.
어, 전원 포트 그리고 켄싱턴 락이 보입니다. 네, 그럼 지티엑스 천칠십 팔 기가바이트를 탑재한 에어로의 어, 게임 성능이 궁금한데요. 배틀그라운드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. 네, 지티엑스 천칠십 팔 기가바이트로 배틀그라운드 중후 플레이를 해봤는데요. 어, 뭐 교전 중에나 파밍 중에도 칠십 프레임 이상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정도면 고업을 돌려도 될 것 같은데요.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상업에서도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육십 프레임 이상 교전 중에도 뽑아주고 있고요. 어, 원활하게 게임은 가능한데 다만 팬 소리가 좀 크게 나는 게 단점일 것 같아요. 네, 역시 천칠십을 탑재해서 그런지 꽤 만족스러운 게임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기가바이트 AERO 십오 엑스 모델 같은 경우는 지난 팔월에 개봉기로 소개시켜드린 적이 있습니다. 네, 하지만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리게 되는데요. 네, 디스플레이는 백사십사 헤르츠의 주사율을 갖고 있어서 게이밍 성능도 뛰어나고 무게는 이 킬로그램, 두께는 일 점 팔 센티미터, 그리고 천칠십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훌륭한 스펙, 게다가 가격도 훌륭하네요. 이백삼십만 원대 초반에 만나볼 수 있고요. 이천십팔 년 십이월 다나와 표준 노트북으로 선정된 제품입니다. 네, 저는 노리다의 홍석표였고요. 최신 노트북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